Audio Jungle. Audio Jungle.
네네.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인천에서 바둑학원을 세 곳을 운영하고 있는 한창한 아마 7단입니다. 네, 제가 지금 어르신들께서 살고 계신 송도, 영종도, 부평 이렇게 세 곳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저는 원래 방과 후 수업도 제가 5곳을 진행을 하였고, 그 다음에 부천시에서 이제 진행하는 아침 수업이 있는데 그곳에서도 제가 4군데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이제 바둑 강의를 하게 된 것은 이렇게 어른들께 강의를 하게 된 것은 부평 산곡노인복지관에서 제가 강의를 10개월 동안 무료 강의를 했었는데 이게 어떻게 인연이 닿아서 여기서 강의의 제안이 들어와서 이렇게 4편에 이렇게 바둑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의 간략한 소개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한국기원 연구생 출신입니다. 박정환 구단이 제가 3조였을 때 박정환 구단 1조, 그래서 같은 이제 공간에서 바둑 수업을 바둑을 뒀었고, 그다음에 이제는 바둑 프로기사가 되는 길은 1년에 4명을 뽑는데 제가 그 안에서 뽑히지 않았었고 바둑 프로기사는 되지 않았지만은 현재 아마추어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제가 바둑을 잘 둘 때는 한국 아마 랭킹 7위까지 이렇게 했었고요. 그다음에 전국대회는 4번을 우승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와 같이 이렇게 바둑 공부를 한 친구들은 프로기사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마지막 때 열심히 하지 않아서 프로기사가 되진 않았는데 이렇게 바둑으로 아이들을 지도하는 거에 많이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르신들과도 이렇게 많이 소통을 하고 있어서 제가 어렵고 그런 딱딱한 진행이 아니고 재밌는 강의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바둑 수업에 앞서서 참 제가 감사한 일은 저의 재능이 어떻게 보면은 이 어르신들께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가장 저에게는 행복한 것이고, 그 다음에 제가 무료 강의를 10개월 동안 하면서도 뭐 이게 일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었는데, 네, 정말로 제가 이 어른들께도 바둑을 알려드릴 때, 아, 정말 나한테 너무나 맞고 너무나 이게 이해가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도록 제가 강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바둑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점들의 위치가 있는데요. 여기 이 자리의 위치들은 자리자리마다 다 뜻이 있습니다. 근데 가장 바둑은 선과 선이 만나는 정확한 자리에다가 두는 방법. 그래서 정확하게 선과 선이 만나는 정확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바둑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두시는 거는 당연히 알지만 이런 자리에다가도 둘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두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바둑은 정확한 자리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두시는 분들은 바둑을 배우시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뭐 두 개만 한번 더 보겠습니다. 하나, 둘. 네, 아주 정확하게 돌을 놨죠. 네, 이게 바로 바둑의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바둑을 배울 때는 이제 돌을 따먹는 거를 이제 배워야 됩니다. 바둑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살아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막는 것입니다. 이 막는 것인데 이렇게 네 개를 막게 되면은 이 하나를 잡게 됩니다. 그런데 바둑은 대각선으로 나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여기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막혀져 있으면은 이렇게 살려 나가는 것이고요. 그러면은 이거를 보고 바로 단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단수, 뭐 어르신들은 아다리다 라고 표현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거는 옛날에 많이 배웠던, 저도 그러한 뭐 어른들이랑 대국을 하다 보면은 그런 말씀을 많이 들었었는데, 네, 이렇게 이런 모양 살려나가는 거를 잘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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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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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중앙까지. 제가 바둑 초등학교 2학년 때 제가 처음 배웠었는데, 제가 지금은 33살입니다. 그런데 9살 때 배웠으니까 네, 24년 전에 제가 바둑을 처음 배웠었는데, 그때 처음 배웠었던 제가 여기까지 두는 거를 그대로 배웠었지만은 요즘에는 뭐 이렇게까지는 두진 않습니다. 바둑에서 귀를 차지하고 변을 차지하고 그 다음에 중앙인데, 요즘에는 이 중앙보다는 바둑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거 날일자 걸침이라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르신들께서 뭐 한 바둑급수가 18급 정도 되시는 분들은 보통 상대방들이랑 많이 전투를 하시려고 이렇게 두시는데, 나의 집을 넓히는 게 바둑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두는 수는 이 날일자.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이 날일자를 많이 두시면은 아, 그래도 바둑구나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중앙의 자리는 왜 안 두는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 중앙은 집이 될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중앙에서 집을 많이 만든다. 많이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는 자리를 내가 메꾸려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어렵고 힘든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바둑은 귀를 차지해야 되는 거, 그다음 변을 차지하는 건데 지금부터 왜 귀가 먼저고 변이 먼저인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귀를 표현하자면은 하나, 둘, 세 개. 이 자리가 귀라고 보고요. 그 다음 변의 자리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중앙은 라고 보겠습니다. 바둑을 둘 때 가장 중요한 게 귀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 자리에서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리면 요 하나를 잡기 위해서는 두 개의 돌이 필요합니다. 하나, 둘. 네, 이렇게 두 개의 자리가 필요한데요. 그러면은 여기는 이 하나를 잡기 위해서는 두 개의 돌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변에서 이 하나를 잡기 위해서는 하나, 둘, 세 개. 세 개의 자리가 들어갔고요. 이 중앙에서는 한번 보겠습니다. 중앙에서 100이 있다고 보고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그러면은 바둑을 둘 때 여기는 돌이 가장 조금 들어갔는데 여기를 먼저 잡았고 그 다음 여기가 세 개, 여기가 네 개. 그래서 바둑에서는 귀, 변, 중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지금 아이들을 세 개의 학원에서도 가르치고 있지만은 관리도 하고 그러지만은 그 아이들이 이렇게 설명을 해도 잘 이해를 못하고 매일마다 바둑을 둘 때 이 중앙부터 두는 아이들도 많은데 어르신들께서는 이제는 귀와 변과 중앙을 잘 이해를 하셔서 바둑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손이 조금 들어갔는데 가장 빨리 잡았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이거를 이해하시고 바둑을 두시면은 그래도 아, 어디서 좀 바둑을 배워 오셨구나 라는 소리를 좀 많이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 변, 중앙을 오늘 배웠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바둑을 두실 때 지금 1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가 상대방 집에 들어가서 살고 집 계산까지 하는 거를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바둑판에서 굉장히 이 바둑판 안에서는 엄청난 수들이 일어납니다. 내가 바둑을 한 판을 뒀지만은 이게 매판 똑같은 판이 한 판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가 전국대회도 4번을 우승을 했었고 한국기원 연구생 시절에도 이렇게 평일날은 바둑 도장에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날은 서울 한국기원을 가서 연구생 리그전을 했는데, 그때만 해도 이렇게 굉장히 바둑을 끝나고 그 지고 이기고가 어떻게 하는 건지 바둑을 처음 몰랐을 때는 굉장히 저에게는 혼돈의 시간이었었는데, 이 바둑 실력이 늘다가 보니까 굉장히 이 바둑에 대한 좀 더 매력적으로 이렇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둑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집을 살고 죽는 거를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1강은 바둑을 첫 번째부터 단수 따먹는 것부터 귀변 중앙 차지하고, 그 다음에 바둑을 이제 두 집 만들고 사는 거, 집 계산까지 하는 거를 간략하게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집이라는 표현이라고 하면은 과연 집, 내가 살고 있는 집, 네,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집이 만약에 이렇게 뭉쳐져 있으면요. 우리 두 집을 만들고 사는 게 있어요. 근데 이 두 집을 만들고 산다라는 거는 독립된 두 집이 있어야지만은, 지금처럼 이런 집이 있어야지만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집이라고 표현하냐? 상대방이 들어올 수 없는 것들이 자기 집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돌이 여기 있지 않고 여기 있는 거는, 이거는 흑이 잡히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잡히게 되냐면은 이 모양이었을 때는 여기다가 두는 순간 여기는 착수 금지라고 하는 자리인데, 여기다가 두는 순간 바로 이 돌은 잡힙니다. 그러면은 잡히는 돌에 바둑알을 둔 거는 이거는 백이 반칙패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절대 둘 수 없는 자리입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한 집과 두 집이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집입니다. 이게 굉장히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네, 이거는 바둑을 배우시는 어른들이나 우리 학생들도 여기까지 배우려면 한 3개월 정도 배워야지만 잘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데, 제가 오늘 1강에서 이 20분 안에 처음부터 두고 이제 마지막까지 집 계산까지 하는 거를 알려드리는 게 저의 오늘의 목표라서 제가 오늘 빠른 속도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두 집은 살아있는 집이고, 여기 있는 두 집은 죽어있는 두 집입니다. 왜냐하면은 다음에 여긴 백이 들어갈 수가 있는 자리입니다. 흑이 여기서 이거를 잡게 된다면은 여기서 백이 또 들어갈 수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두 집이 났지만 독립된 두 집이 아니다 라고 해서 굉장히 이 돌 자체는 죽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른 모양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이 모양은 사는 걸까요? 죽은 걸까요? 네, 이 모양은 여기가 따먹기 전 모양이죠. 따먹기 전 모양을 단수라고 하는데 여기는 뭐 흑이 여기를 살리게 되면은 여기를 하나 잡히게 됩니다. 그러면은 한 집밖에 안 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죽는 상황인데, 그렇다고 흑이 다른 데 손 빼고 다른 데를 두더라도 다음에 어차피 백은 여기다 두고 어쨌든 뭐 흑이 여기를 둬도 상관없지만 나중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둬서 먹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잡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바둑을 배울 때요, 그 두 집이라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이쪽을 둬가지고 내가 집이 안 나는 자리를 바로 옥집이라고 합니다. 옥집이라는 거는 그냥 허수아비 같은 집이다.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옥집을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두 집 자체는 지금은 안 됐다. 그래서 상대방 모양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 이 바둑 송도에서 배우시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저는 굉장히 실력도 좋으시고 바둑에 대한 이 열정이 많이 있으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 초보자들에 대한 강의를 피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강의를 많이 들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이번 이 사는 것까지만 설명을 해드리고 이제는 집 계산까지 하는 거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둑에서 살 때는 두 집을 만들어야 사는 건데요. 제가 사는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모양인데 이 모양은 백이 집을 만들었지만은 여기 안에서 두 집을 정확하게 만들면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모양에서는 백이 잡으러 오면은 흑이 여기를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백이 이렇게 잡으러 오면은 이렇게 흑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두 집이 정확한 두 집이 났기 때문에 이것도 살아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백은 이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느냐? 아, 못 들어옵니다. 이건 반칙패입니다. 들어오는 순간. 여기도 들어오게 되면 반칙패. 그래서 이렇게 두 집을 상대방 모양이 아무리 튼튼해도 정확한 집을 만들면 살 수 있다 라는 거를 오늘 꼭 이해하시고 이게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이해가 안 되시면은 당연한 겁니다. 근데 그거는. 근데 이해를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바둑에 대한 지식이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단수만 설명을 해드리고 귀변 중앙 설명해드리고 이 정도까지는 아이들로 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3개월 정도 배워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두 집까지를 제가 강의를 해드렸고요.
한 가지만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모양인데 여기서 백이 둘 차례입니다. 백이 이렇게 이 모양을 잡으러 가기 위해서 단수를 두게 되면은 여기가 한 집이 옥집이 되는 겁니다. 옥집이 돼버리면은 굉장히 집인 것 같지만은 옥집은 집이 아닌 자리. 그래서 여기를 잇는 순간 여기 한 집밖에 안 되는 거고, 그렇다고 안 둬도 백한테 따먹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요거는 잡힌 모양입니다. 그래서 삶과 죽음은 이 자리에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두 집 강의를 설명을 하고요. 이제는 끝까지 바둑을 둘 수 있는 집 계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그 부평에서 노인복지관에서 이렇게 강의를 진행을 할 때 그 초보자분들께서 딱 두 분이 오셨었는데요. 그 두 분은 여성분과 그다음에 남성분 이렇게 오셨었는데 바둑을 배우시러 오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치매 예방에 그렇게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저는 되게 바둑을 배우시기에 좀 늦으신 나이지만 이렇게 배우러 오셨구나라는 그러한 되게 기쁨이 있었었는데요. 제가 그분을 한 10개월 정도 강의를 하면서 집 계산까지 이제 알려드렸었는데 굉장히 뭐 버스를 타고 다니시거나 지하철을 타고 다니실 때 바둑 문제를 항상 푸신다고 저한테 중간중간에 또 이렇게 연락도 오셔가지고 뭐 문제에 대한 설명도 좀 해달라고 하시고 굉장히 열정을 제가 봤었는데 이 강의는 정말 초보자분들 들으시면은 좀 빨리 이렇게 실력이 올라가실 수 있다, 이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집 계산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흑집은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흑집은 이제는 요 바둑판이 여기는 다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여기 안에서가 나의 바둑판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 칸만 공간을 좀 넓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넓히고 여기가 이제는 바둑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흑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집을 내고 살았습니다. 그러면 백은 여기서 제가 이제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제는 여기는 바둑판이 아니고 여기만 바둑판입니다. 그러면은 이 자그마한 바둑판으로 제가 이렇게 완성을 했었는데 지금 흑은 두 집이 생겼습니다. 한 집과 두 집. 그럼 백은 여기가 하나, 둘, 셋, 네 집이 생겼습니다. 집이라는 표현은 굉장히 깨지지 않는 것들이 나의 집입니다. 근데 여기도 흑이 둘 수 없는, 백이 들어갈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도 흑의 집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남은 세 개의 자리는 뭐냐? 바둑에서 이제 마지막에 두는 것 중에 하나가 공배라고 하는 자리인데요. 그 공배는 서로가 너나 나나 집이 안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집이 안 되는 자리. 그래서 서로 이제는 만약에 지금 흑이 둘 차례다. 흑 하나 두고 백 하나 두고 그 다음에 흑 하나 두고, 네, 이렇게까지 이제 바둑을 다 끝내면은 지금 백은 하나, 둘, 셋, 넷, 흑은 하나, 둘. 그러면은 4 빼기 2는 네, 두 집이죠. 네, 그래서 이거는 백이 두 집을 승리한 겁니다. 그래서 바둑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두는 거를 정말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초스피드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어르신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지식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런 강의를 해드려도 이해하실 분들은 이해를 하실 것이고, 네, 이해가 조금 어려우신 거는 당연한 거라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유튜브로도 많이들 검색을 하셔가지고 바둑 집계산까지 하는 방법, 나는 뭐 두 집 만들기 그런 것들을 많이 많이 이렇게 보셔서 좀 적응을 하시면은 굉장히 바둑을 잘 두실 것입니다. 그래서 네, 제가 오늘 이렇게 두 집 만들기까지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제 다음 강의는 제가 이제 제가 인천팀으로 이제는 10년 동안 활동을 하고 현재는 부천시 대표 선수로 제가 작년도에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바둑의 대축제인 아마추어의 축제인 내셔널 리그라는 바둑이 있는데 그 강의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